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중대장 양재동 불개미 양불입니다. 자, 어제 다뤘던 넥슨지티와 넷게임즈의 합병 소식 예상대로 오늘 떡상 나왔고요. 향후 전망과 대응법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넷게임즈 오늘 일봉과 5분봉을 볼게요. 먼저 일봉에서는 이전 고점들 재료로 가볍게 돌파하면서 상한가 나온 모습, 그리고 비교적 상한가에 이른 시간에 도달했기 때문에 거래량은 크게 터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분봉을 보면 지난 11월 19일에 고점, 전고점 부근 22,000원 부근에서 공방을 벌이다가 극복하고 9시 10분에 상한가 들어갑니다. 넥슨지티와 비교하면 매수세가 인수회사인 넷게임즈에 몰렸다고 봐야 하는데, 보통 M&A는 피인수기업 주가가 더 오르게 마련인데 실적이 좋았던 넥슨지티에 비해서 주가가 덜 오르고 따라서 시총이 적었던 넷게임즈가 더 저평가되었다고 시장이 판단했네요. 자, 다음으로 넥슨지티 일봉과 5분봉을 알아볼게요. 시가 갭이 6%로 14% 갭으로 출발한 넷게임즈보다는 매수세가 덜했습니다. 22,000원, 22,500원 대 공방을 벌이다가 저항라인이었던 22,500원을 지지선 삼아서 오늘 내내 상한가 공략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막판 상한가 실패로 상따들 실망 매물이 좀 나오면서 떨어져서 26%로 마감했네요. 거래량은 1,800만 주로 넷게임즈보다 3배 넘게 터졌네요. 실적이 좋은 넥슨지티보다 실적이 덜하고 시총이 작은 넷게임즈가 유리하다고 시장이 판단한 거죠. 오늘 주목할 만한 뉴스라고 할 만한 건 안 보이네요. 또 합병 뉴스로 재료가 충분해서 필요도 없었고, 하지만 조만간 필요한 시점에 NFT 집중, 코인 개발 또는 인수 이야기 나올 겁니다. 자, 그럼 향후 대응은 인수회사인 넷게임즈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지금 합병의 추진력으로 내일 바로 점상으로 갈지 아니면 뭐 상으로 갈지, 본래 세력이거나 새로운 세력들이 참전해서 물량을 털어대고 조정 횡보 하락으로 갈지 아무도 몰라요. 개인적으로는 증권가의 인수합병 전망이 돈 지가 꽤 되었기 때문에 세력은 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넥슨지티에서 상한가 부근 매집으로 보이는 흐름도 있었고요. 중대장이 확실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 강조했지만 내년은 메타버스, NFT, 게임, 블록체인의 한 해라는 것. 따라서 넥슨게임즈는 내년에 매우 좋을 회사 중 하나이고 위메이드와 더불어 P2E 시장의 패권을 놓고 겨룰 유일한 국내 게임사라고 봅니다. 장기 투자는 매우 좋을 것이라고 봐요. 보유자가 아니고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 사요? 한가염? 몰빵해염? 팔까염? 요런 분들 분할 매수로 접근하세요. 몰빵하고 집 파는 거 아닙니다. 일단 내일 샀을 때 오르는 경우와 떨어지는 경우가 있겠죠. 오르는 경우는 원래 사려던 물량의 절반 이하로 담고 그대로 날아가면 내버려 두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샀을 때 떨어진다면 흐름 트래킹하면서 바닥에서 물량 늘리고 확실히 오른다고 볼 때 추가 매수하는 게 좋을 겁니다. 아까 언급했죠. 세력이 매집을 위한 무브가 나온다면 긴 장대 음봉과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가장 좋은 건 여유자금으로 내년까지의 등락에 대해서 스트레스 안 받고 장기적으로 볼 수 있으면 지금 수준의 주가 매수는 매우 긍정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런 쪽의 투자 스타일이라면 분할 매수해서 오르던 떨어지던 지속 추매하면 종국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봐요.
어때요? 쉽죠? 좋아요.
자, 오늘의 결론. 보유자라면 당장 기분이 좋을 텐데 다소간에 급등락이 나올 수 있겠지만 존버하고 즐기세요. 할 때 아닙니다. 단타쟁이들은 당분간 천하제일 단타대회 열릴 테니까 짬밥에 맞게 요령껏 잘 알아서 드시고 수익들 챙기시고, 중장기 스윙 투자자라면 싸다. 끝!